누구인가? 지금 누가 주식을 파는 것인가? 누가 자꾸 주식을 파느냐 말이야!
<laughs> 미안. 쏘리.
참으로 딱하구나. 이 미련한 것아. 짐이 관심법으로 주식시장을 보겠노라. 주식 투자는 미륵인 짐도 모르겠다. 안녕하세요, 앤트맨입니다. 변동성이 큰 주식 시장입니다. 이런 변동성이 큰 시장은 종목 선택을 잘 하셔야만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저는 오늘 두 개의 종목을 투자하여서 수익을 내었습니다. 종목은 액바, 녹십자입니다. HTS를 통해서 주식 투자 복귀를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총 수익률은 13.63%이며 금액은 421만 9,500원입니다. 수익을 준 시장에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오늘 수익을 내신 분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네, 오늘 매매 첫 번째 종목으로 액바라는 종목인데요. 3월 4일날 장대 양봉이 출현을 하였습니다. 거래량을 동반하는 장대 양봉이 출현을 하였고, 당시 뉴스를 찾아보게 되면은 자회사 MOU를 체결한 한국화학연구원에서 코로나19 무력화 항체를 발견했다라는 소식에 급등을 하였습니다. 최근 장세는 제약주라든지 신약, 마스크 관련, 교육 관련주 이렇게 테마를 형성을 하게 되면서 한 번씩 급등을 하게 되는데요. 어려운 장이잖아요. 변동성이 큰 장일수록 종목 선택을 잘 하셔가지고 단기적인 수익을 좀 내야 되는 그런 방향성으로 접근을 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번에 매매한 종목은 이렇게 3월 4일날 급등을 하고 나서 주가가 조정을 주는 그런 흐름에 매수를 하였고, 단기적인 이렇게 기술적인 반등이 나올 때 매도 처리를 하였는데요. 거래량, 여기서 보시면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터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매물대가 이렇게 3,900원에서부터 3,000원짜리까지 이렇게 매물대가 형성이 되어 있고요. 바닥 구간이었던 이 1,500원 정도의 바닥을 다지고 나서 주가가 의미 있는 여기 이제 2,760원짜리, 이 자리가 약간 의미가 있어요. 기존에 저점을 형성을 하고 나서 박스권 상단을 형성을 했던 그런 지점인데요. 그런 지점을 이렇게 3월 4일날 양봉을 통해서 강하게 돌파를 해줬기 때문에 주가가 이제 이렇게 눌림을 준다라는 조정을 줬을 때 기술적인 반등이 충분히 나올 수 있겠다, 이렇게 판단을 했고요. 지금 이제 지난주 금요일날 전체적인 양시장이 많이 급락을 하게 되면서 해당 종목도 큰 하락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큰 하락을 할 때 겁을 먹지 않고 베팅을 함으로써 단기적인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분봉상에서 해당 종목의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가가 상승을 하고 나서 조정을 주는 그런 흐름을 볼 수 있는 15분봉 차트입니다. 15분봉 상에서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제 2880원짜리가 의미가 있는 지지라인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주가가 이렇게 상승을 할 때 해당 자리에 터치를 하게 되면 조정을 보이고, 해당 자리를 돌파했을 때 지지를 받고 반등이 나오는 이런 자리가 누가 보더라도 지지와 저항의 접근으로 봤을 때 지지가 되는 그런 자리라고 볼 수 있고요. 지난주 금요일날 장이 급락을 하면서 해당 종목도 이 지지라인을 이탈을 하게 되면서 저점 구간이었던 2600원짜리까지 이탈을 한 이후에 이렇게 반등이, 기술적인 반등이 이렇게 나와 주었습니다. 그래서 금요일 장 초반에 이렇게 주가가 하락을 할 때 2880원에 매수로 들어갔고요. 이틀 정도 보유를 하고 있음으로써 오늘 수익률 23.11%를 획득을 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오전에 매도가 했던 자리도 보시게 되면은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서 이 자리가 지지가 받는 구간으로 주가가 상승을 하게 되면은 기존에 이제 여기 지지와 저항의 자리에서 저항을 맞고 이렇게 하락을 할 것이라고 예상을 했고요. 장 초반에 해당 부분에 터치를 했을 때 고민 없이 3,580원의 전량 매도 처리를 함으로써 23.11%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최근에 주가가 급락을 하게 되면서 좀 기존에 강했던 종목 위주로 매수를 하였더니 수익률이 기존에보다 좀 많은 좋은 수익률을 낼 수 있었습니다. 저는 평소에 3에서 5% 정도의 수익을 얻게 되면은 매도의 관점으로 보게 되는데요. 이렇게 이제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매도의 생각을 하기도 전에 주가가 급등을 하는 부분이 있어서 최근에는 좋은 수익률을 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해당 종목으로 큰 수익률을 낼 수 있었고, 오늘도 장이 많이 변동성이 심한 그런 장으로서 이럴 때는 가장 강한 거래량도 많고 시장의 주목을 받는 그런 종목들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짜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 매매 두 번째 종목으로는 녹십자라는 종목인데요. 녹십자는 제가 기존에 종목 분석 영상을 하나 올려드린 것이 있는데, 상단을 터치하셔가지고 종목 분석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녹십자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라인을 그어놓은 12만 1,500원짜리, 요 자리가 좀 제가 생각할 때는 굉장히 좀 의미가 있는 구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날 장대 양봉이라고 좀 말한 양봉이 나온 날, 약 8%의 양봉이 나온 월요일 날 해당 종목에 대한 부분을 12만 1,500원까지 조정을 준다라고 하면은 한번 매수를 해볼 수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제가 영상을 찍고 나서 이후에 장이 급락을 하게 되면서 보란듯이 지지선을 깨고 내려가 버렸습니다. 이게 전체적인 장이 하락할 때는 지지와 저항의 의미가 많이 없는 듯 해요. 지지와 저항도 상승장이나 횡보장, 전체적인 장이 하락하지 않을 때 조금 맞는 그런 기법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렇게 장이 급락을 하게 되는 경우는 이탈을 그냥 해버리게 되죠. 지지를 받을 자리, 그런 자리에서 지지를 받지 못하고 바로 이탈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이제 요 밑에 부분이었던 10만 7천원 정도 자리에서 한번 2차 매수로 대응을 했는데요. 확실히 기존에 힘이 강했던 뭔가의 어떤 세력에 의한 자금이 들어갔던 그런 종목들은 주가가 하락을 하더라도 이렇게 V자 반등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막연한 손절보다는 2차 매수로 대응을 하는 것도 한 가지의 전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은 예측을 하기보다도 대응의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녹십자의 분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제 1차 매수를 여기 이제 12만 1,500원에 요 자리에서 매수를 했는데요. 매수한 이후에 주가가 정말 급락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10만 7,500원에 여기서 2차 매수를 했는데, 제가 2차 매수를 한 이후에도 금요일날 장이 굉장히 많이 빠졌기 때문에 손실이 좀 많이 났었어요. 그러던 주가가 이제 다시 회복을 해주면서 이렇게 V자 반등이 나왔을 때, 오늘 12만 2,500원에 수익률 3.28%로 전량 매도 처리를 하였습니다. 물론 이제 1차 매수 이후에 손절을 할 수도 있었겠지만, 제가 판단했을 때는 녹십자가 주가가 바닥 부근에서 있었고 의미 있는 이런 구간을 양봉을 통해서 돌파를 했고, 양봉을 돌파했을 때 돈이 많이 들어갔는데 장이 하락을 하게 되면서 같은 급락을 보여주고 나서 그냥 주가가 이제 쓴 돈이 있는데 바로 끝날까 이렇게 예상을 했을 때 다시 한번 들어 올릴 수 있을 것이라는 그렇게 판단을 좀 했거든요. 그래서 제가 2차 매수로 이렇게 대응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틀 정도 보유를 하고 있었더니 오늘 약수익이긴 하지만 3% 정도의 약수익으로 나올 수 있었습니다. 오늘 종가에도 이렇게 종가 관리를 해주는 걸로 봐서 내일 분위기가 좋다라고 하면 이 자리였던 13만원 정도까지 자리는 회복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녹십자도 큰 수익은 아니지만 3%의 단기적인 좋은 수익을 볼 수 있었고요. 지금 되도록이면 종목들 자체가 변동성이 다 큽니다. 그래서 급락을 한 이후에 어떤 종목들은 V자 반등이 나오고 어떤 종목들은 반등 없이 옆으로 좀 횡보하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서 종목 선택이라든지 종목에 대한 타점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좀 잘 신경 써서 접근을 해야 하는 그런 변동성이 가장 큰 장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크게 많은 종목을 매매를 하지 않았고요. 오늘 두 개 종목으로 오전 초반에 짧게 매도 처리를 하고 나옴으로써 오후에는 좀 장을 좀 관망을 했는데 오후에 코스닥 쪽은 반등이 많이 나왔고 코스피 쪽 우량주는 좀 반등 없이 하락 마감을 하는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변동성이 클 때는 좀 가벼운 소형주라든지 급등하는 종목들이 좀 반등이 시원하게 나오는 듯 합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큰 수익은 아니지만 그래도 두 종목으로 적당한 만족스러울 만큼의 수익을 내었는데, 오늘 좀 반등이 코스닥 쪽에서 나왔는데 영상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나 시청자분들은 수익을 잘 내셨는지 궁금합니다. 항상 매수를 하실 때 자신만의 원칙을 가지고 매수를 하신다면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금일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앤트맨의 주식투자 복귀였습니다. 감사합니다.